왜 이래요?
또 누군가 했네. 또 만났네.
내가 됐다고 놔두라고 했죠?
임시방편으로 손을 봤는데 전기 배선이 많이 낡았어요.
뭘 봐요?
어제는 내가 폐가에서 그쪽한테 고구마 구워주고, 오늘 새벽은 차 고쳐주고, 지금은 집에 두꺼비집까지 고쳐줬는데.
아까 남의 손목은 왜 잡아요?
그 미안. 내가 아는 사람 손이랑 너무 닮아서. 야, 이렇게 둥치네. 내가 딱 봐도 배운 거 없고 딱 봐도 가진 거 없어 보이니까 딱 무시하나 본데 그러지 맙시다. 응? 나 그런 대접 받을 만큼 댁한테 잘못한 거 없어요. 안 그래요? 몇만 원 썼어요. 차 고쳐주면서 돈 받을 마음 없었거든. 좀 쓴 건 댁한테 내가 잘한 걸로 툭 칩시다.
나는 몰랐거든요. 그쪽을 딱 봤을 때 그쪽이 딱 가진 게 있는지 없는지, 배운 게 있는지 없는지, 그래서 그냥 딱 무시해야 될지 말지 몰랐다고요. 남의 차를 고쳐주는데 차주인한테 고쳐도 되냐 마냐 묻지도 않고 자기 맘대로 남의 차문을 도둑놈처럼.
도, 도둑놈?
도둑놈이라고 한 적 없어요. 말을 똑똑히 들어요. 도둑놈처럼이라고 나는 말했어요.
그거나 그거나.
철사로. 키가 아닌 철사로. 보통 사람은 철사로 차문 안 따거든요.
아, 그거야 키는 없고 차는 딱 보니까 고칠 수 있을 것 같고.
그쪽은 어느 집에 대문이 고장나면 주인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철사로 문 따고 들어와서 막 고쳐요?
그래서 내가 차문 따고 차 고치고 그 다음에 댁차를 가지고 뭐 날랐어 어쨌어.
하지만 내 입장에서 보면 그쪽이 내 차를 고친 후에 내 차를 타고 갈지도 모른다고 나는 착각할 수도 있어요. 그쪽을 모르니까. 우리 모르잖아요? 그러니까 의심할 수 있죠. 의심 안 할 이유가 없으니까. 안 그래요?
아, 뭐하는 거야. 아,
좀만 참아요.
아, 아휴. 손이 이쁜 편이네요. 아니, 내가 손이 이쁘다 그런 게 그렇게 화가 나요? 밉다 그러면 좋겠어? 참, 내가 화낼 거나 안 낼 거나 내네.